알고 있나요? 네덜란드 왕실은 전혀 고위고상하지 않으며 오히려 유럽에서 가장 친근한 왕실 중 하나로 불립니다. 길을 걷다가 정말로 국왕을 마주칠 수도 있습니다. 네덜란드 국왕 윌렘 알렉산더는 학교, 지역 행사, 스포츠 경기 등에 자주 참석하며 직접 시민들과 악수하고 대화하는 등 친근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과시적인 의식이나 격식 없이 대중과 소통합니다. 더 특별한 점은 그가 민항기 조종사이기도 하며 한때 네덜란드 항공의 부조종사로 몰래 근무했었고 언론에 의해 밝혀지기 전까지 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국왕은 아이들 앞에서도 전혀 거드름 부리지 않고 아이들과 눈높이를 맞추어 소통합니다. 왕비 막시마 역시 매우 친근한 모습입니다. 네덜란드 왕실이 인기를 끄는 이유는 그들의 진솔함과 친근함 때문이며 왕실은 국가의 일부분으로서 네덜란드 국민들은 왕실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존경하고 있습니다.